십이월 이십일일 첫눈이 내렸습니다. 오전에 집을 나설 땐 비가 내리고 있었는데요. 일을 끝내고 나오니 눈이 펑펑 쏟아지고 있더라고요. <gasps> 아이고 큰일 났네. 조마조마한 마음을 안고 간신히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요즘 남편은 주로 집에서 일을 하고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회사에 출근을 합니다. 집에 들어서니 재택근무 중인 남편이 투덜투덜 댑니다. 에이, 오늘 회사 갔어야 하는 건데. 지금 밖에 눈 오는데 이런 날은 집에서 일하는 게 낫지. 아니야, 오늘 눈 때문에 회사 와이파이가 다운됐대. 그래서 다들 일찍 퇴근했다는데. 난 이런 운도 없어. 하는 겁니다. 운이 없긴요. 다음 날 출근을 했는데요. 그때까지도 인터넷 연결이 안 돼서 오전 근무만 하고 신이 나서 집에 왔더라고요. 여기는 인구 밀도가 낮아서 좋은 면도 있지만 대신 이런 일이 있을 때 복구가 늦은 편입니다. 바람이 좀 분다 싶으면 정전도 자주 되고요. 처음엔 뭔 선진국이 이 모양인가 의아하기도 했는데요. 이젠 익숙합니다. 일기예보에 바람이 많이 불 것 같다고 하면 우선 셀폰이나 아이패드 충전부터 빵빵하게 해둡니다. 전기가 우리의 삶을 얼마나 풍요롭게 해주는지 자주 깨달으며 살고 있죠. 눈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이천십 년 동계올림픽이 밴쿠버와 근처 휘슬러에서 열린 건 아시죠? 하필이면 그해 밴쿠버가 유례없이 따뜻했어요. 그래 눈이 내리지 않아서 또 야단이 났었죠. 제설기를 동원해 인공 눈을 만들기도 하고요. 인근 산에서 트럭으로 눈을 실어오기도 하고요. 헬리콥터까지 동원돼서 눈을 쏟아붓고 난리고 또 아니었습니다. 올해는 크리스마스도 우리 부부 둘만 쓸쓸하게 보냈습니다. 둘째가 가까이 살기는 하지만 일이 많아서 얼굴 볼 시간도 없습니다. 예년 같으면 이맘때 아이들과 크리스마스 마켓도 구경하고 복싱데이에 여기저기 쇼핑도 다니고요. 부산 떨며 왁자지껄 맛있는 요리도 해먹고요. 따뜻한 mulled wine도 즐기고 있을 텐데 말입니다. 정말 사소한 일상이 너무나 그리운 때입니다.